영광을 초월한 거대한 책무와 불멸의 가치를 위한 숭고한 여정, 리더들에게 사명선언서 헌사, CEO, 리더, 그리고 세계를 이끄는 지배자의 자리는 겉으로 드러난 영예의 정상이 아니라 인류의 운명을 짊어진 막중한 책무의 전당이며 미래를 조각하는 고귀한 사명의 성지입니다. 진정한 리더는 권력의 안일함에 결코 안주하지 않습니다. 조직과 그 영혼들을 위한 결단의 제단 위에서 통찰의 광휘와 몰입의 심연을 꿰뚫으며 리더십의 영원한 이상을 실현합니다. 억만장자의 사명은 부의 피상적 집적을 넘어섭니다. 조직의 번영과 시대의 유산, 그리고 인류 문명이 찬란한 미래에 불멸의 가치를 새기는 거룩한 대업입니다. 그 사명의 길은 고독의 광야와 시련의 폭풍 속에 놓여있으나 위대한 리더는 천둥처럼 굳건한 의지로 그 장엄한 여정을 완수합니다. 씨이오뉴스 창간 이십육 주년 기념으로 이재훈 편집국장이 리더들에게 진심으로 헌사합니다. 고맙습니다.